오늘 원래 촬영이 잡혀 있었거든요. 연락이 두절된 거예요. 시간 콜타임까지 받고 장소가 미정이었고 필요한 거 다 보내드리고 했는데 그럼 답이 와야 되잖아요. 답이 안 오는 거야. 전날까지 답이 없는 거죠. 제가 어제 문자를 드렸어요. 다시 이게 확정인지 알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다. 답이 없는 거야. 취소되었다 라고 말은 해줄 수 있잖아. 답장은 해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먹고 싶은 걸 먹을 거다. 말리지 마라. 잘 되어야 한다. 이러한 일이 없으려면. 그리고 내가 잘 됐을 때 나는 절대로 이러지 말아야겠다. 기본적인 예의는 진짜로. 맛있다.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진짜 맥모닝 먹으러 나왔어요. 왜요? <laughs> 오늘 우울하니까 건들지 말아주세요.